오늘 안식일 세 번째 의미를 살펴봅니다. 오늘 말씀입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그리스도에게 남아있도다. 안식할 때가 남아있대요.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이미 구원받았지만 앞으로 받아야 할 구원의 내용이 남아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남아있는 안식을, 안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영원한 안식을 소망하며 미리 당겨서 맛보는 것이에요. 그것이 안식일의 의미예요. 세 번째 의미예요. 여러분 죽으면 천국 가요 안 가요? 갈지 안 갈지 몰라요? 가봐야 알아요? 확실히 얘기해봐요. 예? 가는 거 맞아요? 그래서 안식일은 이미 우리가 받은 구원을 기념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고, 동시에 남은 구원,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마감하고 죽음의 문턱을 넘어서서 하나님 예비하신 영원한 안식, 저 천국에 들어갈 그날 완성된 구원, 남은 그 구원을 소망하며 기대하면서 오늘도 하나님께 미리 감사하고 감격하며 그날을 소망하며 기대하는 날, 그게 바로 안식일이라고요. 오늘 여러분 예배드리면서 아 그래 맞아, 이 믿음 끝까지 잘 지키다가 주님 부를 때 천국 가야지, 아, 천국 얼마나 좋아, 빨리 갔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해 본 사람 있으면 얘기해봐요. 한 사람도 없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자꾸 힘들어지는 거예요. 안식일은 우리에게 남아있는 구원, 하나님 이 땅에 우리의 삶을 마감하고 부르실 때 죽음의 문턱을 넘어서서 들어가게 될 그 영원한 천국, 그곳에 우리는 들어갈 것을 기대하며 십자가를 통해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를 감격하면서 내가 남은 구원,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셔서 구원을 완성시키시고 나를 데리고 천국에 들어가실 때 그 아름다운 천국에 들어갈 것을 소망하며 그날은 곧 올 거야. 머지않아 그날이 올 거야. 주님 감사합니다. 그날을 나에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날 죽음의 문턱을 넘어서서 그날 내 앞에 이를 때에 나는 주님과 주님의 품에 안길 것입니다. 그날을 소망하며 기대합니다. 그때까지 오늘도 내 삶을 지켜주시고 그때까지 주신 사명 잘 감당하며 또 한 주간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게 안식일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며 생각하며 묵상해야 될 세 번째 중요한 의미가 이거다 이거예요. 천국, 완성될 구원, 그 천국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구원은 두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째가 초림이에요. 예수님이 오시는 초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은 우리가 구원받기 위한 조건을 다 이룬 것이에요. 하지만 구원의 시작이지 구원의 완성은 아닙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구원의 다음 단계는 재림입니다. 구원의 최종적 마무리는 예수님이 재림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은 초림과 재림 전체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내 구원이 완성된 것이 아니라고요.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시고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의 구원은 완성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가 먼저 죽죠. 죽으면 어디, 어떻게 돼요? 우리의 육은 땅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영은 낙원에 들어가요. 영과 육이 분리되어져 있는 상태죠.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무덤이 다 열리고 낙원에 머물러 있는 우리 영과 땅속에 들어가 있는 우리 육이 하나가 되어져요. 온전한, 온전한 모습으로 다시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누구와 같이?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거룩한 몸으로, 구별된 몸으로, 완결한 몸으로 다시 그렇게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과 함께 천년에 들려 올라가서 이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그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되는 것. 그게 우리의 구원의 완성이에요. 그래서 우리 육도 구원받고 영도 구원받고 다 받는 것이지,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기 때문에, 예? 영은, 육은 버림받고 영은 구원받아. 그거 잘못된 거예요. 초대교회 이, 이원론이 팽배했잖아요. 그게 아닙니다. 우리 현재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초림 때 이루어놓은 구원은 다 받았어요. 그러나 재림을 통해 이루어질 구원은 아직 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셔야 그 나머지 구원의 내용을 받아 누릴 수 있어요. 그러므로 과거를 돌아보며 이미 이루어진 구원을 기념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앞으로 우리에게 이루어질 구원의 완성을 기다리고 소망하고 고대하는 것 또한 아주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죄의, 죄로, 죄의 벌로부터 받게 된 그 지옥은 면제받았지만 우리 몸은 안에 죄는 여전히 빠져나가지 않고 있어요. 여전히 내 안에 죄성 그대로 있어요. 그래 안 그래요? 우리의 원수인 그 죄가 우리 안에 견고히 죄를, 진을 치고 있어요. 그래서 죽는 순간, 죽는 순간까지 언제가 그 죄가 내 안에서 튀어나올지는 몰라요. 그래서 어떤 때는 기쁘고 즐거운데 어떤 때는 좌절되고 낭망돼요. 어떤 때는 하 웃다가도 그 죄가, 죄성이 내 안에 툭 튀어나오면 분노가 일어나고 견딜 수 없는 그, 어? 내 안에서의 감정들이 막 소용돌이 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때는 하나님 자녀 같은데 어떤 때 보면 하나님 자녀와 전혀 상관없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
우리의 구원은 한꺼번에 다 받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단계적으로 이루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남겨놓으신 구원이 뭘까요? 우리 죄 속에, 우리 속에 있는 이 죄차를 완전히 뿌리 뽑아서 더 이상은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미워하고 원망하고 뭐 이런 모든 이 죄성들이 완전히 뿌리 뽑아져서 완전히 없어져 가지고 완전하게 예수님처럼 변화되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의 완성이라고요. 아시겠어요? 이 구원의 완성이 언제 이루어진다고요? 예수님 재림할 때. 이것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구원인 거예요. 아시겠죠? 뭐 구원이 남아있다니까 뭐, 뭐, 뭐 이름 붙여주나 십 원인가 그게 아니고 우리 안에 있는 죄성들. 사십 일 금식에도 이 제 안에 죄가 남아있다니까요. 그래 안 그래요? 밤새 울고 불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으로 이렇게 살겠습니다 해놓고 딱 나갔는데 저 왼수 같은 놈 만나면 또 속이 완전 뒤집어져가지고 구십구 점에다가 다시 또 일 점으로 내려가 버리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죠? 왜 그냥 우리 안에 죄성이 남아있어서 그래. 그래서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막 분노 일어나고 막 상처, 아픔 이런 것들이 못 견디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성화된 삶을 살려고 애쓰고 몸부림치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려고 애쓰고 몸부림쳐도 이것이 구십, 백이 일이 되지 않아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율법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은혜로 구원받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할 때마다 조금씩 점수가 깎아지죠? 높아지죠? 일에서 십 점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십 점만큼의 기쁨을 누린다고요. 아, 이런 거구나, 이런 거구나. 아, 이런 거구나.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보려니까 아, 이만큼이구나. 오십만큼 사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오십만큼의 예수를 아는 기쁨과 감격이 있겠죠. 오만큼 한 사람은 오만큼밖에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죄성이 완전히 없어지는 것. 아무리 왼수를 봐도 사랑합니다. <laughs> 할렐루야. 아무리 철저한 원수를 만나도 할렐루야. 너무 아름답고 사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어지는 때가 언제냐? 우리의 남은 구원이 그거예요. 우리 남은 구원. 이것이 구원의 완성이에요. 언제 된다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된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완전한 이런 죄에서 완전히 해방돼서 우리의 영혼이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와 같은 성령의 열매들을 마음껏 누리는 상태로 완전히 구원받는 날, 그날이 언제냐면 바로 죽는 날이에요. 아이씨, 무슨 예수 믿는 게 이렇게 복잡해.
여러분이 죽을 때 여러분 안에 남아있는 그 죄성이 완전히 다 싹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 죽음은 복된 거예요. 왜요? 죽어야 영과 육이 분리되어지고 육은 흙으로 돌아가고 영은 낙원에 가죠. 예수님 재림하시면 다시 영과 육이 아까 말씀드렸죠. 다시 하나로 하나가 되어져서 예수님같이 온전한 상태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됐다고요? 이미 죽을 때에 우리, 우리의 죄성은 다 없어져요. 자, 다시 설명할게요. 자, 우리가 이 땅에 열심히 살아가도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요. 사십 일 금식하고 폐지 따에도 죄성이 꿀뚝꿀뚝 올라와요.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그죠? 우리가 죽는 순간 우리의 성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죽을 때 받는 복이 바로 뭐냐면 성화의 복이에요. 우리 죄가 완전히 죽을 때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죄가 완전히 해, 죄에서부터 해방되어지는 게 아니고 죄성에서부터 해방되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라고? 열심히 연습하는 거예요. 훈련하고 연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훈련하고 연습은 어떻게 돼? 넘어졌다가 쓰러졌다가 일어났다가 또 걸어가다가 또 자빠졌다가 아 이게 아닌데 하고 또 일어났다가 또 걸어가다가 자빠졌다가 이거 하는 거예요. 이게 연습이고 훈련이라고요. 이거 하라고 우리 땅에 남겨놓은 거라니까. 아, 예수님 의지하고 가니까 내가 일어서는구나. 아, 예수님 의지하고 가니까 죄로부터 이기네. 할렐루야네. 그러다가 아, 내 욕심에 빠져서 예수님 손 놓치니까 그냥 꼬르륵 베드로같이 물속에 빠져버리네. 아이고 안 되겠다. 예수님 또 손 붙잡고 일어나야 되겠다. 이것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반복. 그러면 반복하면서 깨달을수록 횟수가 줄어들까요? 늘어날까요? 줄어든다고요. 그 횟수가 줄어들수록 그 사람이 점점 예수님 닮아가는 사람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도 완성은 이루어지지 않아요. 손양원 목사님이, 예? 자기 아들 둘 죽인 원수를 아들 삼았는데 그 사람은 죄성이 완전히 없어지고 완전히 성화가 이루어졌을까요? 아니요. 여전히 이쁜 여자 지나가고 나면 아, 이쁘다. 죄 짓는다니까? 예수님 뭐라 그랬어? 마음으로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니라 그런 거예요. 그게 인간의 죄성이라고. 우리가 예수님과 얼굴을 맞대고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놀라운 기쁨을 누리는 그 안식에 들어가는 유일한 통로가 바로 죽음이라고요.
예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서로 바라볼 수 있는 그 놀라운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죽음이에요. 죽음을 통해서만 가능해지는 거예요. 이 땅에서 누리는 기쁨은 그 어느 곳과 이 땅에 누리는 기쁨 그 무엇과도 비교될 수 없는 기쁨을 우리가 죽음을 통과할 때에 예수님을 만날 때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도 같이 그도 자기 일을 쉬느니라. 이미 영원한 안식에 들어간 사람이 있다고 그러죠. 누굴까요? 아브라함, 야곱, 이삭, 모세, 베드로 많죠. 우리 믿음의 선배들, 우리의 부모님들도 계실 것이고요. 그들은 다 이미 안식에 들어갔어요. 자, 야곱 보세요. 야곱. 이 세상에 살 때에 부인이 몇 명이었어요? 네 명이나 됐죠. 자식이 몇이었어요? 예, 열둘이나 됐죠. 먹여 살리기 힘들었을까 어렸을까요? 예, 마누라 하나 데리고 사는 것도 힘든데 넷씩 데리고 사니까 힘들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많이 알죠? 너무너무 힘들었다고요. 아버지 형 속이고 장자권 뺏어 도망가면 잘 먹고 잘 살 줄 알았는데 희대의 사기꾼, 프로 사기꾼, 라반 외삼촌이 기다리고 있었죠. 이십 년 동안 죽을 고생했어요. 자, 이런, 이런 고생, 이 수고 다 마치고 나서 지금은 죽음의 문턱을 넘어서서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서 지금 쉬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그 기쁨에 들어갔다 이 말이에요. 더 쉽게 말하면 이 세상의 삶 다 마무리하고 하나님 안식을 누리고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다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 보세요. 예수 믿기 전에 잘 나가는 사람이죠. 그거 예수 믿는 순간부터 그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었어요. 먹지 못하고 입지 못하고 참 춥고 배고프고 강이형, 강, 강도이형, 동족이형, 뭐 사십에 감안하는 매를 뭐 다섯 번이나 맞고 퇴장 세 번 맞고 얼마나 고생 많이 했습니까? 근데 빌립보 일 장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차라리 이 육신의 장막이 벗겨버리, 벗어버리고 주님과 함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주님이 불러주시기만 하면 아무 미련 없이 다 내려놓고 가겠습니다. 주님 좀 불러주세요. 근데 내 뜻대로 마시고 주님 뜻대로 하세요. 무슨 얘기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결정해 주시면 난 이제 이 땅에 사는 모든 건 내려놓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고 싶다 이거. 이게 바울의 고백이에요. 바울은 그 영원한 안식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그 고난과 역경 가운데 살아갔던 사람이에요. 우리의 영원한 안식은 몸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가질 수 없어요. 누릴 수 없어요. 우리 영과 육이 분리돼야 돼요. 죽음의 관문을 통해, 통과해야만 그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어요. 우리가 영원한 안식을 알면 기쁜 마음으로 그날을 준비하며 하루하루 오늘의 삶을 견뎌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겐 반드시 구원의 완성인 영원한 안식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걸 다른 말로 하나님의 나라 또는 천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곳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구원의 완성이에요. 우리가 안식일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세 번째 의미가 뭐냐면 우리에게 남은 구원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주님을 얼굴과 얼굴로 대면하면서 이 땅에서 누릴 수 없는 참된 기쁨과 복락을, 참된 평안을 누리는 그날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그날이 우리에게 오기를 기대하면서 그날이 우리에게 반드시 올 것입니다. 하나님, 그날 예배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날을 소망하면서 오늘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이 광야길을 또 걸어가면서 또 견뎌낼 수 있습니다. 그 기대, 그 소망 우리에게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념하고 기억하고 소망하는 그날이 바로 안식일인 거예요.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들어왔지만 그 늘 텐트 치고 살았어요. 본토 아비와 친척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내가 너에게 복 주겠다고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서 집 짓고 영원하게 그곳에서 살려고 뿌리 내리고 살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뭘 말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최종적인 안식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는 영원한 그 안식이 내가 누릴 최종적 안식이라는 것은 아브라함이 인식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새벽마다 우리가 다 묵상했던 말씀들이 한번 기억해 보세요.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니라. 가나안 땅에 와 춥고 배고프고 힘들고 어려울 때 아브라함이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근데 왜 안 돌아갔다고요? 영원한 본향, 안식이 있다는 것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 가나안 땅에서 텐트 치는 삶, 나그네 삶을 살아낼 수 있었다라고 히브리서 기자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해가 되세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이 땅에 살면서 이렇게 외국인과 같이 나그네처럼 살았다고요. 가야 할 본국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그렇게 사는 거예요. 나그네처럼 외국인처럼 사는 거예요. 더 나은 땅이, 더 나은 본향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낌없이 다 나누어지고 섬기면서 그렇게 멸시천대 당하면서도 기쁨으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었던, 있었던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본향이 있고 우리 영원한 안식이 그곳에 따로 있다는 것을 확실하기 때문에 그들은 그런 삶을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그렇게 살았는데 우리는 그게 왜 안 될까요? 신앙의 본질이 달라졌을까요? 하나님 달라진 걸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똑같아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다고요. 성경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하고 바르게 깨닫고 바르게 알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것뿐이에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아픔도 고통도 없어요. 하나님 얼굴로 얼굴로 마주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그, 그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 주님이 예비해 놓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이에요. 여러분, 나그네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십니까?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하루하루 손꼽아 기다리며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돌아갈 본국이 있다는 사실을 잃어버리고 나라 없는 백성처럼 고향 없는 사람처럼 이 땅에서 영원히 살아보려고 여전히 발버둥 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은 지상의 가나안 땅은 영원한 본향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지상에 큰 미련이 없었어요. 죽을 때 짐승밥 되지 않기 위해서 자기 들어갈 무덤 하나 겨우 그거 샀어요. 굴 하나 샀다고요. 안식일은 그런 세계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안식일은 새 하늘과 새 땅에 있다는 것을 대망하며 바라보며 기대하는 날이라고요. 안식일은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 주실 것을 바라보며 기대하는 날, 그리고 기뻐하는 날, 그것이 바로 안식일의 의미인 거예요. 안식일에 모여가지고 여전히 빨리 예배 마치고 나가서 세상에 돈 많이 벌고 부귀영화 누려야지 이 땅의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안식일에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날에 예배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예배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날을 소망하며 기대하면서 오늘도 힘들고 지치지만 어렵지만 이 땅에 목숨 걸지 아니하고 정말 나눠주며 섬기면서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넉넉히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낼 수 있는 날, 그날이 바로 안식일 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안식일이 우리에게 복된 날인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을 잘 기억하고 지키는 것이 바른 신앙인이 신앙인의 표지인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의 중요한 의미가 뭐냐면 안식일은 하나님 백성된 표지가 바로 안식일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안식일을 잘 지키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하나님 백성이라는 증거예요. 표시라고요. 명찰 달고 다니는 거예요. 안식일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열심히 정말 기쁨으로 감사로 예배 드리는 자는 그 가슴에 명찰이 딱 있는 거야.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아시겠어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안식일은 그런 세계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새하늘과 새 땅이 있다는 것을 기대하고 대망하며 소망하는 날이 안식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 주실 것을 믿고 바라보는 날이 안식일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안식일을, 안식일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이렇게 천국이 나한테 예비되어 있다, 그 영원한 안식이 나한테 나에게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셨습니까? 이제 인식하세요. 지금도 여러분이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올 때 세 가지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셔서 그 하나님 위대한 영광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에게 영원한 나라 새하늘과 새 땅 천국을 예비해 놓으시고 그 땅에 갈 것을 기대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세 가지를 반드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기초이고 가장 기초 믿음인 거예요. 이 기초의 문, 믿음의 문턱을 넘어서야 그 다음의 단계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식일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지를 가슴에 붙여주신다니까요. 그게 복인 거예요. 과거의 일을 오늘의 삶에 현재화 시키듯이 앞으로 들어갈 새하늘과 새 땅을 오늘로 당겨서 현재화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미리 들어온 것처럼 살아보고 이 땅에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온 것처럼 여기 살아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응? 맛보고 연습하고 준비하는 거예요. 그게 안식일의 중요한 세 번째 의미예요. 안식일은 하나님의 창조를 기념하는 날이에요. 우리를 구원한 구원을 기념하는 날이고, 세 번째, 우리가 앞으로 들어갈 새하늘과 새 땅 천국을 대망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에요. 안식일의 세 번째 의미예요. 안식의 의미를 가슴에 되새기면서 정말 매 주일마다 하나님께 바른 예배자들로 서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